러닝 초보자를 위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바른 러닝 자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올바른 자세는 부상을 예방하고 효율적인 러닝을 돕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머리와 시선 먼저. 머리는 똑바로 세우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앞을 바라봅니다. 너무 아래를 보거나 위를 보면 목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어깨와 팔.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려놓고 긴장을 푸세요. 팔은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리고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듭니다. 주먹을 너무 꽉 쥐지 말고 가볍게 쥐는 것이 좋아요. 몸통. 몸통은 약간 앞으로 기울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기울이면 안 돼요. 중력을 활용해 몸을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달리세요. 엉덩이와 골반. 엉덩이와 골반은 수평을 유지하세요. 골반이 너무 앞이나 뒤로 기울어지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다리와 발. 다리는 엉덩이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발은 너무 높이 들지 않고 땅에 가볍게 닿는 느낌으로 달리세요. 착지는 발의 중간 부분으로 하고 앞으로 밀어내듯이 움직입니다. 호흡. 마지막으로 호흡은 규칙적으로 합니다. 코와 입을 동시에 사용해 깊게 호흡하세요. 복식호흡이 효과적입니다.